편의점 야장에서 한밤중 소동. 청렴 세탁소 앞에 편의점 야장은 은은한 가로등 불빛 아래 자그마한 테이블 한 개가 놓여있는 소박한 자리였습니다. 손님은 드문드문 있었지만 그곳을 지키고 있는 건 차림이와 다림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 맥주 한 캔씩 들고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편의점에서 산 안주거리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차림이는 술에 살짝 취한 얼굴로 캔을 내려놓으며 강주를 험담하기 시작했습니다. 서강주, 진짜 한심하지 않니? 자기 멋대로 세탁소 옷을 팔아넘기질 않나. 말도 없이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가 얼마나 쌓이는 줄 알아? 다리미는 잠깐 입술을 깨물며 언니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언니, 강주씨가 나름 이유가 있으니까 그랬을 거야. 차림이는 눈살을 찌푸리며 다리미를 노려보았습니다. 다리마, 너 서강주 싫어하지 않았어? 그 사람이 세탁소 처음 찾아왔을 땐 네가 막 싫어 죽겠다는 얼굴이더니 왜 갑자기 감싸고 도는 거야? 다리미는 눈길을 피하며 머뭇거렸지만 자신의 진심을 숨길 수 없다는 듯 말했습니다. 그냥 알잖아. 서강주 씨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 오히려 우리를 도우려고 애쓰는 게 보여서. 차림이는 이 말을 듣고는 헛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 진짜 웃겨. 서강주한테 호감이라도 생긴 거야? 설마 그 사람이랑 엮일 생각하는 거 아니지? 그때 청렴 세탁소로 들어가려던 강주가 우연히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 손에 서류를 들고 있었고 살짝 인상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내 험담은 그만 좀 하지, 이차림 주임님. 밤에 일하다가 듣기엔 꽤 기분 나쁘거든. 차림이는 깜짝 놀라 손에 들고 있던 캔을 테이블 위에 쿵 하고 내려놓았습니다. 아, 강주씨? 여긴 무슨 일로? 강주는 느긋하게 웃으며 차림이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냥 지나가다 들렀어. 근데 분위기가 좋아 보여서 한잔 하려고. 괜찮지? 다리미는 강주를 향해 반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강주야, 이쪽으로 와. 맥주? 소주. 대화가 오가던 중 세탁소 문이 열리고 차태웅이 들어섰습니다. 태웅은 분위기를 보고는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여기 뭐야? 야장이 아니라 완전 회식 분위기네. 차림이가 손을 흔들며 그를 불렀습니다. 태웅 오빠, 마침 잘 왔어. 여기 앉아. 태웅은 의자를 가져와 앉았고 네 사람의 술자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술기운이 오른 네 사람의 대화는 점점 솔직해졌습니다. 차태웅은 강주를 노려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서강주, 한 가지 충고할게. 넌 방 빼고 다리미한테서 떨어져. 알겠어? 강주는 태웅을 비웃듯 고개를 젖히며 대꾸했습니다. 뭐야, 갑자기 방 빼라는 소리는 또? 나보고 뭘 어쩌라고? 다림씨한테 떨어지라니 그건 또 무슨 기준이야? 그러나 다리미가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태웅을 쏘아봤습니다. 방 빼라고만 해, 차태웅.
다리미의 단호한 태도에 태웅은 입을 다물었지만 강주는 웃음을 터뜨리며 태웅을 지목했습니다. 봐봐, 다리미도 너한테 선 넘지 말라잖아. 근데 가만 보면 참 잘 어울려. 속을 알 수 없는 놈하고 속물인 이주임하고. 그러자 차리미가 술기운에 참지 못하고 강주를 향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속물이긴 누가 속물이야. 그리고 나 이디디라고. 이 싸가지 바가지야. 강주는 어깨를 으쓱하며 대꾸했습니다. 이디디든 뭐든 별 상관없어. 근데 여기 앉아서 서로 비난만 하는 거 이거 참 재밌다. 계속하자고. 네 사람의 술자리는 날이 새도록 이어졌고 각자의 감정이 엉킨 채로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의학산의 허탕과 엇갈린 의심. 의학산은 여전히 서늘한 바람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깊은 산속 백지연의 백억을 찾기 위해 캐피탈 직원들이 땀을 흘리며 삽질 중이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지친 기색을 감추지 못했고 삽으로 땅을 파는 소리만 산골짜기에 울려 퍼졌습니다. 가장 먼저 지쳐버린 철수는 삽을 내려놓으며 툴툴거렸습니다. 아 진짜? 이 산에 백억이 묻혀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양길순이 좌표를 줬다길래 믿었더니 이게 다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요. 박 실장은 삽에 몸을 기대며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파보자. 양길순이 아무 생각 없이 좌표를 보내진 않았을 거 아니야. 하지만 철수는 지긋지긋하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누가 우리한테 허위 정보를 준 거라고요. 이거 다 연막 치는 거 아닐까요? 게다가 그는 눈치를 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 세탁소 얘기 들었잖아요. 의심 가는 데가 거기밖에 없잖아. 다른 직원들도 피곤함에 무거운 숨을 내쉬며 한 명씩 삽을 내려놓았습니다. 철순이 말이 맞아요. 아무것도 없는 이 산에서 시간만 낭비하느니 차라리 세탁소 쪽을 다시 조사해보는 게 낫겠어요. 그들의 대화는 치열한 사투를 마치고 돌아가는 분위기로 흘러갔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말들이 어딘가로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었습니다. 한편 차 안에서 윤미옥 서장과 무림 그리고 송수지가 도청장치를 통해 캐피탈팀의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무림은 헤드폰을 쓰고 의자에 기대 앉아 여유롭게 대화를 듣다가 씁쓸하게 웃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결국 헛삽질만 하다 말았네. 저 양반들 산에 아무것도 없어서 실망한 게 눈에 보이네요. 송수지는 귀를 기울이던 헤드폰을 벗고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근데 무림씨 양길순이 직접 문자 보낸 거라면 좌표가 엉터리일 리가 없잖아요. 그럼 누가 먼저 와서 파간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무림은 그녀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팔짱을 꼈습니다. 나도 그 생각했어. 양길순이라면 그렇게 허술한 좌표를 줄 리가 없지. 근데 그렇다면 누가 먼저 알아채고 백억을 가로챈 거 아닐까? 윤미옥 서장은 눈썹을 살짝 찌푸리며 담담하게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누가 먼저 파간 거라면 캐피탈 애들만 의심할 게 아니라 백지연 주변 사람들을 더 봐야겠네. 양길순도 그 정보를 어디선가 들었을 텐데 그 출처가 중요하겠어. 무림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흥미로운 표정으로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철순이 말한 세탁소 그거 왠지 기분 나쁜 예감이 드는데요. 저놈들이 청렴 세탁소를 언급하는 이유가 뭘까요? 괜히 거길 파겠다고 고집부리는 건 아닐 텐데. 송수진은 놀란 얼굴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세탁소에 뭔가 있는 거예요? 설마 청렴 세탁소랑 백지연과 백억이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윤미옥 서장은 침착한 표정으로 무림을 바라봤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지. 세탁소에서 이미 수상한 일들이 몇 번 있었다잖아. 무림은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자리에서 일어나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그렇다면 그쪽으로 수사를 확대해야겠네요. 캐피탈 애들은 산에서 헛걸음치고 있으니 우리가 먼저 진실을 찾아야죠. 그 전에 세탁소 식구들이 다 무슨 사정이 있는지 제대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무림의 합리적 의심. 집으로 돌아온 무림은 마음속 불안함을 애써 무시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이미 산속에서 발견한 단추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손에 단추를 쥔 채 청렴 세탁소로 들어섰습니다. 세탁소 안에는 봉이가 바쁘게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봉이의 옷이 눈에 들어오는 순간 무림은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저 자켓. 자켓 앞자락에 붙어있는 단추들은 의학산에서 주운 단추와 똑같은 디자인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자켓의 소매 끝에는 단추 하나가 비어 있었습니다. 무림은 의심과 죄책감 사이에서 갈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와 의학산에서 발견된 단추의 연결고리를 인정하기가 두려웠습니다. 아니야, 엄마가 왜 그 좌표에 갔겠어? 그럴 리 없어. 그냥 우연일 거야. 하지만 그의 이성은 끊임없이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이 단추가 왜 거기에 떨어져 있었지? 엄마가 뭘 숨기고 있는 건 아닐까? 아니면 누군가 엄마를 누명 씌우려는 걸 수도 있어. 무림은 어머니의 일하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의학산의 좌표와 단추의 의미를 떠올리며 머릿속에서 퍼즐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를 의심하고 싶지 않았지만 진실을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십오 화 예상 줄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